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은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은 사랑을 가르치시고 친히 사랑을 실천하셨으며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접촉하기도 싫어하는 수많은 병자들을 만져주시며 고쳐주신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케 해주시고 배고픈 5,000명을 먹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섬기신 것은 사랑의 동기였습니다. 마지막에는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은 유월절 마지막 식탁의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사랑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께서 세상을 떠나 하나님 우편으로 가시기 전에 가장 큰 관심은 세상에 남아있을 제자들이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유언과 같은 새 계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할 때에도 제자들 사이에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이 계명을 받기 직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하며 갈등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드리는 여인을 보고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큰 사랑을 보여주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제자들의 삶이 바뀌어졌습니다. 시기 질투하며 내가 더 높아져야겠다는 사도는 없어졌고 모두가 사랑의 사도로 바뀌어졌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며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는 사람들로 바뀌어져서 누가 보아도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 수 있는 사람들로 변했습니다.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이렇게 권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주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남을 죽이겠다고 앞장섰던 바울도 사랑의 사도로 변했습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 으뜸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도 최후의 만찬석상에서는 서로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을 완전히 깨닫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사랑을 체험한 뒤에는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나 사도들이 왜 이처럼 사랑하며 살라고 권하는 것입니까? 우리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사랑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계명도 인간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계명과 율법을 완성하는 것은 사랑하며 사는 것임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첫째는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의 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물질이 부족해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사랑의 결핍 때문에 불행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땅의 소산을 가지고 먹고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잘 살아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산다면 참된 행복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가정에도 모든 좋은 것을 다 갖추고 부족함이 없어도 그 가정에 사랑이 없으면 무의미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에는 세상이 냉랭하며 탄식 소리가 나는 것은 사랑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뿐일세. 사철에 봄바람이 불어야 할 가정에 찬바람이 불고 교회에도 찬바람이 부는 것은 제자로 살겠다는 사람들에게 사랑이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사회도 사랑의 결핍 때문에 부정부패와 온갖 사회악이 만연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행복을 느낍니다. 우리의 이웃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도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가족 간에 이웃 간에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행복을 느끼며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땅에서 일으켜야 할 가장 우선적인 운동은 예수님이 유언처럼 당부하신 새 계명, 곧 사랑의 실천 운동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가? 사랑하는 방법은 주님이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참사랑은 주님이 본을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인간의 사랑은 이기적이고 편파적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하여 유익하면 사랑하고 나의 요구에 맞지 않으면 증오하고 미워하는 사랑입니다. 가족 간에도 자기 중심으로 사랑하면 쉽게 미움과 증오로 변하여 서로 고통스러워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며 살려고 합니다. 인간의 사랑은 상대적이고 계산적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이기적인 동기의 사랑도 아니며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입니다.
주님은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고 사랑해야 할 이유도 없고 사랑해도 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고 자신을 낮추고 희생하며 먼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죄인된 인간을 불쌍히 여겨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도 내주신 사랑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도 사랑하며 살자고 했습니다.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람들의 이기적인 사랑은 쉽게 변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엇을 추구하며 따르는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자신을 배반할 사람도 아셨고 부인하고 떠나갈 것도 아셨지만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변함없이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예수님은 큰 사랑을 실천하라고 하셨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것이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자기를 처형한 원수를 위해 용서하는 기도를 하심으로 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참된 신앙의 기준은 사랑의 실천이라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 말씀도 우리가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느 교회에 출석한다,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제자된 표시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증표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교회의 참된 모습, 신앙인의 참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사랑이 있어야 우리의 날마다의 삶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남에게 사랑을 받는 것은 내 마음대로 못해도 내가 먼저 사랑하며 살 수는 있습니다. 나의 가정과 삶의 자리가 행복하고 신앙생활이 행복하려면 나에게서 사랑이 시작되게 하는 것입니다. 혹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나에게 유익이 없어도 사랑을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 원수진 것처럼 꺼리던 사람에게도 다가가는 사랑의 시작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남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면서 나는 불행한 사람 중에 하나라는 생각에 마음이 아픈 사람은 오늘부터 사랑을 실천해 본다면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어서 괴로워한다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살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생각하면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사랑의 능력을 부어주시면 우리도 사랑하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주석가 베이컨은 사랑은 그리스도의 배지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의 배지를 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날마다 행복한 사랑의 사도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